아, 이건 다른 얘기인데, 아, 좀 유튜브 좀 보다가 flutter 유튜브를 요새 많이 보고 있는데, 이거는 외국 다 요새 프로, 유튜버들이 다 뭐 인도 아니면은 뭐 미국 애들 아닐까요? <laughs> 전 세계 아이티는 지금 인도가 지금 다 가리킨다고 할 정도로 인도 사람들이 많은데, 다행히 이건 이제 영어를 좀 잘하시는 분들은, 저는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그냥 번역기 돌려놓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유알엘은 지금 이거는 플러그인들이에요. 그 Flutter의 플러그인들을, 아이 광고 나온다. 광고 나온다. 돈이 없어서 상용은 프리미엄 그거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플러그인인데 이 플러그인들은 이 개인들이 다들 만든 거라서 이게 끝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약간 이 프로젝트들이 다 지치잖아요. 개인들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잘 만든 것 처음엔 되게 잘 만들었다가 나중에는 이제 유지보수가 안 되고 그래서 좀 힘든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일단은 이런 거를 소개시켜주는 사이트가, 그러니까 유튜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테, 테스트를 했나 봐요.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쭉 보여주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선 저도 가끔씩 봐요. 이 사람 거 보면은 어, 어, 이런 플러그인들도 있구나, 저런 플러그인들도 있구나. 그래서 보고 가끔씩 이제 그 GitHub에 연결, 여기 보면은 이제 GitHub로 연결돼 있거든요. 여기 유알엘에 보시면은. 그래서 그거 가서 어떻게 만들어졌나 한번 좀 소스도 보고, 아, 그래서 어, 괜찮은 거 있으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그리고 자기 프로젝트에 맞는 거가 있으면은 이걸 가져다가 이제 쓰는 걸 뭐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한번 보고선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가지고 생각이 나서 Flutter 하시는 분들, 뭐 앞으로 개발을 Flutter 쪽으로 개발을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런 유알엘 사이트가 있다는 거 한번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참조하시라고 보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런 플러그인들이 연속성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장담을 못해요. 계속 끝까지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중간에 이제 가끔씩 업데이트를 된 거 보면 뭐 삼 년 전, 뭐 이 년 전 막 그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버그가 있는데 그 최신 버전 지금 Flutter 이 점 오 버전 나왔잖아요. 옛날 버전이라 이게 약간의 또 이렇게 지금 safe mode, 그 널 처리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그러니까 널 처리에 대해서 지금 이 점 다, 그 다트가 계속 버전업이 되니까 그래가지고 우선 그걸 지원해내 안 해. 그 소스가 막 에러 나면 그 다, 널 처리 다 소스 다 뒤져가지고 다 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수동으로 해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부분 핵심적인 요소만 피, 내가 필요한 부분만 소스를 보고 아, 이렇게 개발했구나, 그래서 참조를 해서 다시 만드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개발을 하시라고 이제 우연치 않게 이걸 발견했는데, 아, 구독을 눌러줘야겠네. 아, 로그인 안 해서 그래요. 이런 사이트가 있다. 한번 참조했으면 좋겠네요.